너무 많이 다섯 개나 걸고 다섯 개나 걸고 있어.
다녀오겠습니다.
다섯 개 걸고. 아니, 우리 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걸고. 너무 많이 걸고. 신나겠다.
이거 일로 가야 되나?
아!
마지막으로 그냥 놔둬.
올라가시게요?
오른쪽으로, 오른쪽. 태준 씨 오른쪽.
못 올라가면 어떡해. 몸빌리 뭐 가지고 있구만.
아, 힘들어.
야, 거기 의미 없는데?
오른발 한 번 더 올라가 볼래? 어, 거기까지.
여기까지요?
응.
있을만해?
오른발이야, 오른발. 거기가 아까 손 댄 데가 오른발.
여기가 오른발이야?
위에.
아, 여기야?
아니, 아까 손 댄 데 너가. 아래. 고기 옆에. 응.
자기야, 나 1인분 했다. 언제 가도 괜찮다.
네? 이거?
야, 민지 밥값 했네.
밥값 했다, 밥값 했어.
동현이 시킬까?
미끄럽.
그래? 신발이 그러면은
트랙 잡고 밖으로 나와서 가.
누룽지 뜯어.
아유, 저 킥
뜯고 일어서.
하나만 했어, 하나만, 하나만 밟아.
왼발 9시, 왼발 9시.
아,
위에. 그렇지.
미끌한데.
우리가 미끄럽구나.
네.
1cm만 있으면 가는데.
나이스.
제가 안 받으면 돼요?
다리를
민지 마지막에 간다 할래?
야, 태준이 두 번째 가는 거야?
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하나 빼줘.
두 번째 가는 거야?
아니야, 길진 않아.
쟤 욕심 많네.
우리가 짧아서 그런 거지.
욕심 많어.
그 발은 다 괜찮지.
차라리 여기 발로 제일 좋아요.
여기 다른 길이에요.
딴 데는 발이 없어.
여기 갖고 지금 여기.
여기 다 쉬운데 거기 하나만. 딱 거기만이야.
오빠는 그냥 고개 들면 손이 걸리지. 나는 한 네 번을 올라갈 때.
이성이 키가 2m 돼.
응. 오빠 2m예요.
거기가 크로스인가 보다.
네.
우리한테 봤을 때 너 2m야.
없네.
밖으로 빠져.
벌칙거리가, 벌칙가 뭐니까요?
글로 가지 말고.
동현이 장비 채워야지.
네.
기성이 끝나면 신발만 저기 뺄게요.
어려운 데로 가보겠다.
아, 신발 내 거?
너 270이라며.
75.
어.
나 트랙으로?
아, 이거.
형아, 뒤에 그 신발을
트랙 따라가 볼수 있는 데서 뒷땅하라고.
알았어.
내려, 템 받고 내려와.
더 올려야 되겠다. 더 올려봐, 줘봐.
어이구,
신발 때문에 무거워서 그래.
와.
저 태준이 저, 씨, 진짜 저 1등 먹으려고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?
지금 심사 중인 건가요?
아니야.
아니.
연습이야.
연습이야 또?
좀 더 가서 뒷땅해.
좀 더 가서?
어.
아니요.
완료. 하강.
뭔가 자신감 있게 가는 것 같아. 아, 나 진짜 쟤.
퀵 뺐어?
여기서 해. 여기 떨어져 있어.
퀵은 걸어놔. 이따 내려올 때 거기 걸게.
여기 사선으로 가는 거 사선으로만 퀵을 걸어놨거든.
뒷땅에 거기서.
내려올 때 걸어놔.
그 크랙을
잠깐만, 내가 타는 게 이 줄이에요?
그 줄이야.
손으로 잡고 몸이 바깥으로 나와.
이거 하나 걸었는데? 저 위에 하나, 둘, 세 개 걸어놨어.
어.
사선으로 이렇게 갔잖아. 거기 하나, 둘, 세 개를 걸어놨거든.
아유, 못하겠네. 무서워서 겨우 갔다.
그거 빼고 가면서 내려올 때 다시 걸어놔.
아, 몇 달 만에 왔더니 못하겠어요.
아, 그러면 자일이 이쪽으로 빼들어 먹잖아.
이 엄지손가락 양쪽을 다 못 써서 지금 다쳐가지고 어제 그저께 수박됐거든.
쭉 따라가, 그냥. 따라갔다가,
아, 뺀 다음에 바로 다시 걸으라고요?
그랬더니 힘을 못 쓰겠어요. 다.
아, 뺀 다음에 그냥 갔다가 완전히 하고 내려오면서 다시 걸어.
감사합니다. 여기 안 가보셨잖아. 줄 걸으실 거 아니에요?
뒷땅을 하시오, 거기서.
등반 준비 완료.
아니, 줄 걸으시잖아.
이런 식으로 가면 득점이야. 등반 준비 완료.
발도 오른쪽으로 나와.
빼가지고 퀵 달라 그래서 줄 걸었어요. 빌레 다 드릴게요.
아직 일단 빼지. 나도 너를 봐야 되는 거고.
아, 저 여기서 헬스장 퀵 많이 있잖아요.
나 좀 부탁드릴게요.
발이, 왼발이 지금 왼손 있는 데 올라가야 돼.
아우, 좀 일단 우리 동현이가 그거 좀 많이 깎아 먹을 거야.
아니, 거기 말고 오른쪽으로 와봐.
아, 또 참가라 해야 돼?
자, 우영 씨가 설명도 해주니까 난 말 안 할게.
크랙 잡고 오른쪽으로 오고.
저 오른쪽으로 와야 돼.
완료.
왼발이 왼손 있는 데까지 올라가면 돼.
아, 어떤 거 할래? 빨간 거는 약간의 스텝이고 이거는 슬랩이야.
어, 왼발. 거기가 발홀드야.
오른쪽으로 와.
저자일이야, 이자일이야. 하고 싶은 거 해.
하강할 때 저거 걸어야 되니까.
저 위에 그래.
이렇게.
너무 멀다.
엉덩이 빼. 엉덩이 빼. 다리 내리지 말고 엉덩이부터 빼.
자, 오른손으로 받치면서 오른발 올라가.
왼발이 그 크랙 있잖아. 그 왼발이 약간 좀 이쪽.
또 걸어? 형 또 거는 거야?
거기 믿고 일어나야 돼.
하나, 둘,
왼발이.
왼쪽으로 가.
셋, 넷, 다섯. 아, 다섯 건이라.
킥 걸어야 되니까.
어이구, 힘들었다.
아니구나. 하나, 둘, 셋, 넷.
나이스.
여섯 개 걸었네.
끝.
상황보다 시원하네.
거기 다리 한번 해볼래?
그냥 우리가 그냥 다 해버리네.
퀵이 없대요?
그 목이 터치하는 거에서 배낭에 모기 물면 그거 뿌려.
아, 여기서 헬스한 거, 양쪽에서 헬스한 거. 아, 여기 걸고 올라갔어.
내려오면 드릴게요.
아니야, 저 내려왔어.
타고 올라가서.
민지야, 너 킥 몇 개니? 민지한테 킥 있어요.
저 킥 엄청 많아 지금.
여기 퀵 많대요.
한 5개 돼.
그렇지. 여기는 belay 보는 자리라도 시원해서 다행이다.
그냥 쭉 내려왔지. 그냥 내려와.
다친 데는 없어요?
오른쪽으로 가지 말고 쭉 내려와.
깜짝 놀랐네.
걸 수가 없어요. 저 이런가 봐요.
밑에 앞에 있잖아, 앞에.
네, 거기 해봐, 내가.
여기?
아, 그러네.
거기 위에 올라가, 좀만 올라가 봐. 나도 공장 올라갈 거예요.
여기 설 수가 있으니까.
거기 거기까지, 거기 위에 턱까지만.
거기다 하나 걸고.
턱까지만 올라가 봐. 거기, 그렇지. 거기, 잠깐 기다려요.
이거 놔줘야지.
한 일곱 개 정도
나 기다려봐요.
1점을 받을 것이냐, 흑점을 받을 것이냐.
그냥 기다리는 거예요. 못 끄는 거죠.
10개.
거기 위에 보면 힘들어서 못 살았어. 어디 걸지?
이거?
아니요, 이거 지금 걸리는 거 빼고, 이거 걸리는 거.
이게 핫발이에요. 핫발. 아, 빨간 거?
네.
아, 그럼 7개, 아, 7개, 8개. 아니, 저거하고 여기를 잡으면
됐어요? 킥 돼요?
네, 돼요.
네.
아, 줄 뺄게요.
여기까지는 천천히 가.
잠깐만요, 내려가고. 내려가고,
와.
다 돌아왔어.
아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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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좋았어.